차갑게 사랑하자. 그 차가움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들의 독립성을 촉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저희 집 아이들 같은 경우는 스물여덟 살 십이월까지만 제가 어, 부양에 대한 것들을 하고 나머지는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때까지는 어, 정해진 용돈 있죠. 용돈 주고 저희 집에서 사는 거 괜찮고, 대신에 이제 얘네들이 또 독립을 잘 할 수 있도록 전세 보증금이라도 어떻게 큰 집을 그 마련하고 그 전세 보증금을 다 되겠어요. 일부라도 될 수 있도록 하고, 저희 아이들한테도 얘기합니다. 니네는 스물여덟 살 십이월이면 무조건 나가야 된다. 아, 지금도 들락날락 하고 있긴 합니다만 그 과정에 스물여덟 살 십이월이 된다는 얘기 뭐냐면 네가 알바를 해서라도 네 삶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고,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네 직업을 갖고, 그래서 데드라인을 정하라는 얘기예요. 꼭 스물여덟, 스물아홉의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데드라인을 정하고 그 데드라인에 얘네들이 나갈 수 있도록 준비도 좀 해주셔야 돼요. 일부라도. 그래도 월세 보증금이라도. 그래서 얘네들이 뭐 월세는 얘네들이 내고 아니면 월세 일부를 뭐 부모가 이렇게 하든지 해서 얘네들이 독립할 수 있도록 하는 기본적인 좀 이런 건 해줘야 된다. 또 자식들이 원하는 그 규모가 있어요. 아우 뭐, 어? 어, 창피하게 아니면 지저분하게 이런 집을 능력 있으면 본인들이 그걸 하든가, 자기들도 능력 없는 사람들이 뭘 찬밥 더운밥 가려요. 그럼 어떻게 차갑게 얘기해야 돼요. 너 이거 가질 능력 없지? 나는 여기까지 할 수 있어. 나머지